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북대학교 이은경입니다. 수요일엔 바다톡톡 오늘 도입 강연을 맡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닷가 오두막집 수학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시간을 같이 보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계속 내륙에서 태어나서 내륙에서 자라가지고요. 꿈이 하나 있는데 동해안 바닷가에 조그만 오두막집을 짓고 바닷가에 한번 살아보는 게 꿈입니다. 자, 그러면 제 꿈속에서 만약 동해안 바닷가에 조그만 오두막집에 산다면 어떤 일이 있을까 한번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수학자라서요. 이제 수학 전공자라서 바닷가에 가서 이제 여러 가지 사물을 볼 때도 아마 제가 알고 있는 수학 지식이 그 바닷가를 보는 풍경을 다르게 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떤 분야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제가 할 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 바닷가에 똑같은 걸 봐도 이런 모습이 보일 거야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저랑 같이 산책을 떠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주제는요. 바닷가에 살고 있는 저 같은 수학 전공을 하는 수학자가 바라보면 바닷가에 무엇이 보일까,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어요. 물론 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바닷가에서 산책하다가 주운 조그만 앵무조개 껍데기를 보고 무엇이 생각날까, 또 바닷물의 이제 그 소금물 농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방파제에 가면 여러분들 테트라포트라고 혹시 아시나요? 그게 막 쌓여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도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을까, 그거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해안가의 길이를 우리가 측정하려면은 또 어떤 얘기가 있을까, 이런 얘기도 한번 같이 해볼까 싶어요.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우리 얘기를 한 번씩 풀어볼까요? 자, 여러분들 바닷가에 가면 밑에 보이는 것처럼 조개 껍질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 중에서 제가 관심 있는 조개 껍질은 평소엔 자주 못 보던 조개 껍질이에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생긴 앵무 조개 껍질이 눈에 보이네요. 그러면 우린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앵무조개에 대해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앵무조개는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러요. 자, 이유가 뭘까요? 앵무조개는 고생대 캄브리기아 전기에 출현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중간에 많이 번성했다가 그 다음 또 다시 많이 줄어들어서 지금은 한 6종류 정도의 앵무조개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그렇게 오래 전부터 있었던 앵무조개는 굉장히 원시적인 그런 이제 모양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그런데 아까 제가 바닥에 많이 있던 해변가에 많이 있는 조개들 중에서 앵무조개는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주었거든요. 왜 그럴까? 자, 앵무조개는 주로 인도양과 태평양의 열대 해역에 분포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에 있는 이런 동해안에 이게 잘 발견되진 않아요. 아마 파도에 쓸려서 와가지고 이제 그 해안가에 떨어진 거를 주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왜 앵무조개 껍데기에 왜 더 관심이 갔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앵무조개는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점점 커지는 나선이 있어요. 요걸 우리가 황금나선이라고 그러는데요. 자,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황금나선? 왜 황금이란 말이 붙었을까 하는 게 궁금하다 이 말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그 피보나치 수라고 혹시 아시나요? 피보나치 수는 자, 요런 수입니다. 자, 이런 수라는 건 뭐냐? 1, 1, 2, 3, 5, 8, 13, 21 이렇게 나가는데요. 1, 1 앞에 있는 두 자릿수를 합치면은 그 다음 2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 1 더하기 2는 3, 2 더하기 3은 5, 3 더하기 5는 8. 그래서 앞에 두 자리를 합치면은 그 다음 숫자가 나오는 거 우리가 피보나치 수라고 하는데요. 이 피보나치 수를 각각 분모와 분자에 가지는 이런 우리 분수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1보다는 1분의 2가 조금 더 클 것 같고, 근데 그 다음 2분의 3 조금 줄어들겠죠? 그렇게 이렇게 계속 크다가 작아지다가 크다가 작아지다가 이 값이 결국 어디로 갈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면은 자, 피보나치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황금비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황금비는 우리가 어떤 비를 구할 때 사각형에서 가로 세로의 비가 계속 가로 세로 비대로 또 자르면 또 큰 거가 작은 비가 되고 해서 그게 계속 반복되는 거를 우리가 이제 황금비라고 해서 나오는데요. 황금비는 여러분들 혹시 어디 딴 데서 다 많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황금비라는 게 있는데 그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1분의 1, 1분의 2, 2분의 3으로 되는 값들 있잖아요. 이 값이 계속 가면은 보면은 커졌다가 작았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해서 이 값이 어디에 수렴을 하느냐 하면은 이 황금비에 수렴을 한다는 걸 알게 돼요. 자, 그래서 이 피보나치 수랑 황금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는데요. 자, 그 다음 걸 한번 볼까요? 자, 근데 또 황금비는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관계를 나타내는 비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그게 무슨 말인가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보통 황금비를 갖다가 우리가 파이라는 값으로 많이 쓰는데요. 이거는 1 더하기 이거 전체. 그 다음에 다시 그 안에 여기 요 분모의 요 밑에 한번 볼까요? 요 분모에 보면은 또 전체 1 플러스 더하기 돼 있는 거가 또 보이잖아요. 그래서 전체가 계속 반복되는 구조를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또 하나 더 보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루트 1 더하기 루트 1 더하기 루트 1 더하기 루트 1 더하기. 그래서 이 황금비는 그냥 숫자가 아니고 관계를 나타내는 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런 황금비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도대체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앵무조개랑 무슨 관계가 있을까? 여러분들 나선이 있는데요. 나선은 이제 두 가지 정도 나선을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르키메데스의 나선과 황금 나선 두 개 정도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아르키메데스의 나선은 뭐냐 하면 여기 왼쪽에 보이는 빨간색으로 표시된 나선이에요. 이 나선은 처음에 있는 나선 안쪽과 바깥쪽의 간격이 계속 똑같이 유지되면서 나오는 나선이에요. 그런데 이런 나선하고 다르게 황금 나선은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 하면 짠, 이렇게 표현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나면서 점점 점점 커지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이거랑 피보나치 수가 무슨 관계가 있을까? 여러분들 여기 요거 가로 세로 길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처음에 1, 1 가로 세로가 1, 1인 거, 밖에 또 2인 거, 3인 거, 3인 거, 5인 거, 8인 거, 13인 거, 21인 거, 34인 거. 즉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계속 아까 우리가 봤던 피보나치 수 있잖아요. 그게 계속해서 연결돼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갖다 우리가 황금 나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황금 나선이 아까 어디 있었느냐 하면은 앵무조개라고 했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 앵무조개 껍데기에 이렇게 밖으로 이제 그 뻗어나가는 그 나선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앵무조개를 볼 때 저는 무엇이 보이냐 하면은 이 황금 나선이 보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앵무조개 껍데기를 그 산책길에서 주워서 저는 이 황금 나선을 생각하게 됐어요. 자, 그런데 아까 앵무조개를 줍는다고 제가 바닷물에 손을 풍덩 담갔다가 입에 대보니까 아짜! 자, 바닷물은 짜죠, 그죠? 그래서 짠맛이 났어요. 아, 그럼 이 안에 분명히 소금이 들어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자, 그러면 이런 소금물 농도는 어떻게 계산을 할까? 또 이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겠네요. 자, 소금물 농도는 전체 소금물에서 그 다음에 소금의 양 곱하기 100%를 한 게 소금물 농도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소금물 농도를 알고 있으면은 전체 소금물 안에 소금이 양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도 계산할 수 있겠네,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또 염도라는 말도 써요. 그럼 염도는 뭘까요? 염도는 바닷물 1kg 안에 들어있는 물질들의 그람수, 이걸 갖다가 우리가 염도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 바다가 짠맛을 내는 거는 그 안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마그네슘이라든가 나트륨이라든가 칼륨 등 여러 가지 염류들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염도를 나타내는 단위가 PSU라는 단위를 보통 쓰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바닷가의 짠물에 얼마나 짤까 하는 걸 갖다 이런 거에서 이용해서 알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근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동해안에 있는 오두막집에서 있으면서 이제 이게 짠물을 맡아봤잖아, 그죠? 자, 그러면 동해하고 서해안은 도대체 어느 쪽 바닷물이 더 짤까? 혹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아, 저는 동해가 더 짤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자, 잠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왜 서해안보다 동해안 물이 더 짤까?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사실은 바닷물이 이렇게 흘러다니기 때문에 물 농도가 다 비슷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금방금방 섞이지가 않으니까 분명히 조금 더 짠 바다가 있고 덜 짠 바다가 있겠죠. 이제 동해가 왜 짜냐 하면, 자, 요거 잠깐만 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동해안 바다하고 동해하고 서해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동해가 바다가 훨씬 더 깊어요. 그리고 이제 서해는 이제 덜 깊겠죠. 그러면은 그 깊은 동해안에 있는 바닷물이 약간 얕은 서해안 바닷물보다는 바닷물이 좀 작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민물이라고 얘기하죠. 소금기가 없는 민물이 강이나 이런 데서 있는 민물이 이제 그 동해나 서해로 빠져나가면은 그러면은 훨씬 양이 많은 동해보다는 조금 작은 서해가 더 빨리 염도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서해안이 이제 더 물이 짜지 않다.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은 이제 이런 이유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계속 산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방파제에 왔어요. 방파제에 가보니까 여러분들 방파제에 파도가 넘어오지 말라고 이제 이렇게 설치해 놓은 테트라포트가 있죠. 자, 요게 이제 테트라포트인데요. 자, 테트라포트가 이제 많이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들 테트라포트는 어떤 형태로 생겼을까요? 자, 테트라포트는 정사면체로 생겼어요. 자, 테트라포트가 이제 정사면체로 생겼는데 왜 이 정사면체로 생긴 테트라포트를 사용을 할까요? 자, 테트라포트는 굉장히 균형감이 있고 안정감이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바닷가에 쌓아놨는데 이 테트라포트가 막 돌아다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테트라포트, 이제 균형감이 있고 안정감이 있는 테트라포트를 설치를 한다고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러면 테트라포트가 반드시 이제 그거 뭐 이렇게 물이 넘지 않는 그런 역할만 하는 건 아니고요. 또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 바닷가 있으면은 파도가 치면 압력도 굉장히 세고, 그 다음에 그 파도에 이제 파도가 치면서 오는 에너지도 굉장히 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거기 테트라포트를 보면은 정사면체인데 양쪽 면이 없고, 그죠? 이렇게 뾰족한 뿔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보이죠? 자, 저렇게 해서 얼키설키 테트라포트가 연결이 되면은 그 중간중간에 구멍들이 보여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굉장히 큰 파도가 치더라도 그 파도의 압력이나 에너지를 이 테트라포트가 감소시킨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 이제 테트라포트는 정사면체로 만들어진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정사면체가 나왔으니까 플라톤 입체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여러분들 그 정다면체는 딱 5가지 종류밖에 없잖아요. 정사면체, 그 다음에 정육면체, 정팔면체, 그 다음에 정12면체, 정20면체 5가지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이걸 왜 플라톤의 입체라고 부르냐면요. 플라톤은 모든 우주가 사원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불, 흙, 공기, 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 이것들이 이루어져서 전부 다 이제 우주를 구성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정사면체, 우리가 지금 테트라포트를 만들고 있는 정사면체 있죠. 정사면체는 불이 타오르는 모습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불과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정육면체는 여러분들 주사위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그죠? 정육면체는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사원소 중에서 흙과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정팔면체는 여러분들 바람 불면 후 하고 불면 정팔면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갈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바람과 관계가 있다. 공기죠. 그 다음에 정20면체. 정20면체는 제일 많이 깎여 있어 갖고 막 구르면 잘 굴러다녀요. 그래서 이거는 자유롭게 움직이는 물하고 관계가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 다음에 정12면체. 정12면체는 지금 방금 얘기했던 불, 흙, 공기, 물 이것들을 다 아우르는 우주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참 재밌지 않나요? 바다의 압력과 에너지를 감소시키는 테트라포트. 테트라포트는 정사면체, 불하고 관계 있는 건데요. 그게 불하고 제일 상극인 바닷가에 설치되어 있다는 거는 여러 가지 뜻에서 참 재미있는 내용 같아요. 자, 그 다음 테트라포트에서 눈을 살짝 돌리니까 여러분들 복잡한 해안선이 보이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복잡한 해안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해안선은 자꾸 이렇게 현미경으로 가까이 가서 보고 또 가까이 가서 보고 하면은 해안선이 점점 점점 길이가 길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한 건 저뿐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프랙탈 이론이라는 걸 연구한 프랑스의 수학자 만델브로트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자, 이 사람이 어느 날 영국의 해안선 길이가 얼마나 될까 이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큰 다각형으로 이렇게 그렸는 거하고 그 옆에 조금 더 세세한 부분을 그렸던 거하고 비교해 보면은 여러분들 왼쪽보다 오른쪽에 해안선 길이가 더 길어지겠죠. 그러면 그걸 점점 더 이제 우리가 자세히 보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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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안선 길이가 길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프랙탈이란 건 뭐냐면요. 전체를 보는 거나 부분을 보는 거나 똑같은 것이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영원히 해안선 길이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잴 수 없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러면 오차 한도 내에서 이제 해안선 길이를 재야 되겠죠. 자, 그래서 해안선 길이 구하는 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바닷가에 있는 모래알을 보게 됐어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또 모래알 한번 몇 개나 되는지 한번 <laughs> 세볼까요? 자, 이것도 어떻게 하면은 이 모래알 개수를 전부 세볼까? 이걸 막 고민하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제가 간단한 수학자의 이제 시각에서 바라본 바닷가를 생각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지식들을 총동원하면 똑같은 바닷가를 보더라도 저하고 또 다른 바닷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중에 바닷가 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는 많은 과학 원리를 찾을 수 있길 바라요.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